운동 안 했는데 이온 음료? 이 네 가지가 아니라면 물이 답입니다. 첫째, 60분 이상 중고강도 운동으로 땀을 많이 흘릴 때. 둘째, 폭염 속에서 장시간 야외 활동이나 노동을 할 때. 셋째, 구토, 설사로 체액을 잃었을 때. 넷째, 어지러움, 근육 경련, 진한 소변 같은 탈수 신호가 있을 때입니다. 그 외엔 물로 충분합니다. 30분 이하 가벼운 운동, 실내 운동, 평소 사무 산책이라면 물을 드세요. 카페인 음료를 마셨다면 물을 함께 곁들이세요. 전해질이 필요할 땐 이렇게 드세요. 250에서 500ml를 천천히, 당이 낮은 제품을 고르거나 물과 1대1로 희석하세요. 고혈압, 신장 질환이 있거나 약을 복용 중이면 먼저 전문가와 상의하세요. 실내 가벼운 운동 후 이온 음료 한 병은 과해요. 물 한 잔과 바나나나 견과류면 충분합니다. 오늘 운동 계획은 무엇인가요? 물인지 이온 음료인지 댓글로